제 목표는 앞자리 바꾸기입니다. 임신했을 때 칠십 킬로그램까지 찍었거든요. 아, 출산하고 나서 빨리빨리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일단 삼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 빼는 게 가장 큰 목표이고요. 궁극의 치트키, 쉐이크 다이어트를 하려고 합니다. 하루에 두 끼나 한 끼를 단백질 쉐이크를 먹는 거예요.
하루에 두 끼 쉐이크를 먹고 한 끼 일반식을 할 때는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는 거고, 하루에 한 끼 먹고 두 끼 일반식을 하는 날에는 너무 헤비해지지 않게끔 두 끼를 구성하는 거.
이렇게 먹으면은 먹고 싶은 것도 먹지만 영양성분도 같이 고려를 해서 가져가는 거라서 이 다이어트는 항상 백전백승이었거든요. 저의 다이어트 성공을 기원해주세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게 뭐예요? 진짜 김이랑 밥이네. 이게 요즘 김밥 트렌드인가요? 비빔 쫄면. 그리고 이거는 김밥. 야채가 많은 걸로 시켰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꼬다리.
켰다. 애기가 지금 자서 방에서 뜯어볼게요.
컵누들, 마라탕, 그릭 요거트도 좀 시켜봤어요. 근데 얘는 진짜 맛있긴 하는데 너무 비싸요. 요거트 하나에 육천 원 넘는 거는 진짜 좀 선 넘지 않았나요? 그 요즘 요거트는 제가 요즘 잘 먹고 있는 거라서 요즘 요거트를 요즘 잘 먹고 있어요. 투움바 듀럼밀 파스타래요. 듀럼밀 파스타가 다이어트 할 때 괜찮거든요. 탄수화물도 좀 괜찮게 있는 편이고, 제로 초록매실, 현미 곤약밥, 제가 먹어본 곤약밥들 중에 아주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맛있는 제품이에요. 단백질 꿀 호떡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당근 김밥이래요. 당근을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그냥 끌리더라고요. 배민에서 이제 이런 것까지 만들더라고요. 하다 하다가 뭐 얼마나 맛있게 만들었나 보자 하는 마음으로 한번 시켰습니다. 맛있으면 다진다.
저녁에는 그냥 잇더핏 하나 간단하게 먹고 자려고요. 오늘은 좀 피곤하기도 하고 일 일차니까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일찍 잤더니 <laughs> 첫날 치고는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근데 회사에서 간식이 너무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계속 회의 내용은 눈에 안 들어오고 간식에만 <laughs> 관심이 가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 오늘도 초코맛. 제가 워낙 초코맛을 좋아해서 그런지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저는 단 게 땡기더라고요.
물막국수 하나랑 돈가스 하나요. 서비스 막국수가, 아니 서비스 만두가 나왔어요. 짜잔. 와, 여름에는 이렇게 시원하게 좀 땡기더라고요. 아, 진짜 맛있겠다.
오늘 저녁은 당근 김밥이랑 컵누들 개봉해서 전자레인지 삼 분. 오케이 오케이. 저 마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컵누들 마라 맛이 딱 좋더라고요. 한국인 입맛에 잘 맞춘 것 같아요.
아, 와, 장난 아니다. 내일 아침에 붓기도 장난 아닐 것 같아갖고 브이피 같이 먹으려고요. 단백질이 당근김밥인데 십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그림에는 당근이 엄청 많은데. <laughs> 아, 뜨거워. 쿠팡에서 산 베이글인데 원래 제가 코스트코 베이글을 먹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성분이 좋거든요. 단백질 함량도 좋고 가격이 엄청 저렴해요. 최대한 성분이 비슷한 베이글을 찾아보자 해가지고 쿠팡에서 찾았답니다.
그래도 베이글 하나에 천이백 원, 천삼백 원이면 진짜 저렴하긴 한 거잖아요. 근데 성분도 코스트코 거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먹기가 진짜 좋아요.
요거트랑 빵이랑 로슈알 먹을 거예요. 이게 유자 맛이거든요. 유자 맛 이런 거 되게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먹었는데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과육 같은 것도 있는데 이것도 되게 맛있고 깜짝 놀랐던 게 이 로슈얼이랑 조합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운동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도저히 시간이 안 나요. 핑계일까요? 핑계일까요? 핑계겠죠? 아니요, 진짜 시간이 없는데. 아, 그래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고 하면 가겠는데 운동하러 가면 안 가니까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핑계겠지. 다음 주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체중을 더 떨어뜨리기가 힘들 것 같아요. 혼자 하는 운동은 절대 자신이 없고 사무실 근처에 사워 다닐까 싶긴 하는데 조금 더 고민해봐야겠어요. 플레인이라서 그런지 코스트코 베이글보다는 조금 허전한 느낌? 요거트라던가 이런 거 같이 올려서 먹어야 괜찮더라고요. 아, 제가 오늘 너무 힘든 하루를 보냈거든요. 오늘 저녁에는
닭가슴살 치킨이랑
맥주를 먹으려고요. 음, 아직 차갑군. 그냥 먹을 수 있어.
그래? 해줄게.
아니, 막 얼 정도는 아니야.
해줄게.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안 되는데 안 먹을 수가 없었어요.
진짜 맥주 딱 한 잔만 먹을 거예요. 한 캔만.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짜리 작은 거거든요.
그래서 안주도 닭가슴살 치킨으로만 먹고 오늘 낮에 조금만 먹어가지고 이렇게 먹어도 칼로리가 오버되진 않더라고요. 다이어터를 위한 맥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나는 제로 콜라는 제로 콜라가 더 좋다? 일반 콜라보다 그냥 진짜 맛이?
응, 응.
근데 맥주는 제로 맥주 못 먹겠어.
그렇지 않아?
맞아, 그 맛이 안 나.
그지?
응.
다이어트 딱 성공하고 나서 일본에 생맥주 먹으러 가고 싶어요.
오코노미야키랑 타코야키랑 여러 가지 튀김들이랑 맥주 이렇게 생맥주 쫙.
진짜 행복하겠다. 진짜. 나 아까 닭가슴살 치킨만 먹을 거라고 했는데 왜 내 손은 이미 케이크를 들고 있지? 한 입만 먹겠다. 내일 아침에 저는 후회하겠죠? 하지만, 하지만 오늘은 나는 행복하다. 아침으로 베이글 한쪽, 반쪽 먹으면서 출근하고 있어요. 바삭바삭하게 에어프라이어에 돌렸어요. 아직 아주 할만합니다.
점심은 냉면입니다. 너무 더워서 뭘 먹으러 가고 싶지도 않고 그냥 몇 발자국 안 걷는 데서 그냥 대충 해결하고 싶었어요. 고기도 있지롱. 음, 원래 냉면을 진짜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살떡이 가지면서부터 냉면을 꽂혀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냉면을 좀 자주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아침에 빵을 먹을 거예요. 프로틴 저당 큐브 식빵입니다. 삼립에서 나온 약간 건강빵 브랜드 그런 거래요. 이거 하나에 당류가 일 그램, 식이섬유도 오 점 육, 단백질도 십이 그램. 성분 되게 괜찮은데? 응? 먹물 치즈라고 했는데 왜 치즈가 안 보이지? 에 뭐야? 진짜 조금 들어있어요. 치즈빵이 아닌 줄 알고 이름을 다시 봤네. 맛있다. 당도 별로 없고 식이섬유도 이 정도면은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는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붓기 장난 아니죠 지금. 이 부은 뭔지 아시죠? 부으면은 막 얼굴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 막. 어릴 때는 붓기 같은 게 잘 없었던 것 같은데 유니드 마이드 그릭 요거트 엄청 치즈 같은 느낌? 이거 올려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은데 뭐 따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빵을 절대 못 빼는 것 같아요. 식단하면서. 하루에 한 끼는 무조건 빵을 먹어야 갑자기 막 입이 터진다거나 그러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좀 붓기는 했지만 이런 데를 보면은 확실히 살이 많이 빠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비 오는 날 이렇게 미팅을 가게 되면은 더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하게 돼요. 점심은 잇더핏 고구마 맛입니다. 오늘은 점심으로 이걸 먹으려고요.
오늘 저녁은 곤약밥이랑 팔도에서 나온 버터 간장 소스를 이용해가지고 간장 계란밥을 해 먹을 거예요. 그리고 컵누들도 먹을 겁니다. 오, 약간 엄청 소스가 꾸덕하네요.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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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향 장난 아닌데요? 컵누들 국물은 먹어도 먹어도 진짜 미쳤어요. 아니 이거 맛있기만 하면 대박이겠다. 참기름 간장밥이랑은 확실히 다르긴 하거든요. 근데 자취생들이 되게 먹기 편할 것 같은 느낌? 저는 요즘 진짜 일찍 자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는 게 자꾸 늦어지니까 살도 더 찌는 것 같고 그 다음날까지 피곤함이 너무 오래 이어지더라고요. 집에서 업무를 보고 출근을 한단 말이에요. 한 여섯 시, 다섯 시 정도에 일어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요즘은 일찍 자게 되더라고요. 다이어트 할 때 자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조금 더 많이 먹는 시기가 있더라도 잠을 잘 자면은 그때는 살이 잘 빠지거든요. 근데 아무리 적게 먹어도 잠을 잘 못 자면은 간식 생각나고 막 식욕이 계속 막 돋궈지는데 그걸 참느라 힘들고 몸도 많이 붓고 그런 게 되게 그렇더라고요.
오늘 저의 바람과 같이 미팅 갔던 일이 잘 됐어요. 약간 저는 날씨가 안 좋으니까 그러면 나에게 오늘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내가 이 일을 겪었으니까 좋은 일이 하나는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진짜로 약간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되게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출근하는 중입니다. 점심을 새로 생긴 구내식당에서 먹기로 했어요. 근데 그거 아시죠?
다이어트 할 때 한 끼라도 내 마음에 안 드는 메뉴 먹으면 간식 생각나고 다음 끼니까지 막 더 폭식으로 이어지게 되고 메비우스의 띠에 들어가게 되는 거.
집에 와서 아기를 이렇게 안고 <laughs> 이대로 좀 졸았어요. 한 1시간 졸았고, 어머! 너 진짜 살 빠졌는데? 그만 얘기해야겠다 이제.
그 사무실이 있는 건물에 들어갈 때 구내식당이 생길 예정이라고 했었거든요. 거기서 드디어 생겨가지고 저희 직원들이 다 부푼 기대를 안고 갔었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진지하게 편지를 쓰려고 한 거예요, 그 사장님한테. 왜냐면 저희는 그 식당을 이용하고 싶거든요. 좀 많이 나아진 거라고 하던데 제 입맛에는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뭐 먹지? 뭘 먹어야 되나? 귀찮고 해서 그냥 이거 먹겠습니다. 조금만 더 해야겠다. 짠! 단백질 번이거든요.
탄수 사십삼, 당류 삼, 단백질 십육, 지방 십오.
말라다! 치즈랑 닭가슴살 햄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하루 그래도 하루 한 끼 아니면 뭐 두 끼 쉐이크 이렇게 해서 하고 나니까 맛있는 식단으로 구성하면서도 살이 빠지는 것 같아갖고 아주 좋습니다. 굶고 막 맨날 닭가슴살만 먹고 그런 다이어트 절대 못하거든요. 뭐 먹으면 안 되고 이렇게 제한하는 순간 그 강박에 사로잡혀갖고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타입이거든요. 약간 저 같은 스타일이신 분들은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좀 해볼 법한 것 같아요. 와, 오늘 고기 역대급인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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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미쳤다. 저는 이렇게 십 일 동안 무려 사 킬로그램가 빠졌는데요. 편안하게 즐기면서 막 참지 않으면서 건강까지 챙기면서 결과도 굉장히 만족스러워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운동도 진짜 열심히 하려고요. 제가 영상에서 맛있게 먹었던 단백질 쉐이크 잇더핏, 얘는 제가 거의 지금 이 년 넘게 매일 일 일 일 잇더핏 하면서 정말 꾸준하게 먹고 있는 저의 치트키 같은 그런 아이템인데, 지금 브랜드위크 기간이라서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고정 댓글이랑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올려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열심히 다음 주도 다이어트를 하면서 브이로그 열심히 찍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